다시 켰어요. 왜냐면 그냥 가는 게 심심해가지고. 안녕. 어디 가는 중이에요? 저 지금 약속 가고 있어요. 근데 좀 가까운 데서 만나가지고. 근데 오늘 날씨 생각보다 안 추운 것 같은데? 엊그젠가 진짜 추웠어. 안 추워요, 저. 왜냐면 디어쥬 후드를 입었거든요. <laughs> 아니, 근데 진짜 별로 안 추워요, 여러분. 그냥 제가 지금 입이 추워가지고 막 이러는 거지. 왜 이렇게 오랜만에 보는 것 같지? 왜 이렇게 오랜만에 라방 들어오세요? 나 라방 자주 하는데. 그저께가 진짜 대박으로 추웠어. 아니, 여러분 안 춥다니까. 왜냐면 지금 <laughs> 디어쥬 후드를 입었다고. 겁나 추워 보여? 안 추운데. 사랑해요 짤치 어디? 그게 무슨 말이죠? 안녕하세요.
내 생각에 아니 그냥 운동에서 좀 잘못해서.
얼굴이 예쁘시네요. 제가 좀 날이 가면 갈수록 이뻐지죠? 저도 알아요. 왠지 아세요? 관리를 꾸준하게 하기 때문이에요. 다들 이뻐지고 싶으면 관리를 하세요.
와, 눈이 어마어마하네. 언니, 저녁 할 건데, 오, 저녁을 직접 해? 좀 간단한 거. 오므라이스? 근데 이런 날씨엔 좀 따뜻한 거 먹어야 되는데. 원래 이런 날씨엔 따뜻한 걸 먹어야 되는데, 또 막 김치찌개나 된장찌개 이런 거 하기에는 조금 시간 좀 걸리지 않나? 그러면 오므라이스. 오, 낯설다. 박지우 표기? 길 잘 보고 다녀. 미끄러지지 말고. 그럼요. 저는 잘 다니죠. 와, 씨, 눈이! 이제 마스크 해제되지 않아요? 그러면 여러분 더 관리를 잘 하셔야 돼요. 나는 터키인이다. 오, 터키. 터키 가보고 싶다. 안녕하세요. 흰 패딩은 진짜 별로 안 좋은 게 너무 쉽게 더러워져요. 밖에 엄청 춥지 않아요? 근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덜 추운 것 같아요. 왜냐면 엊그제가 제가 너무 추웠거든요.
그래.
다들 옷 따숩게 입고 다니세요. 어디 가시나요? 저는 오늘 약속이 있어가지고 지금 뒤늦게 집에 잠깐 들렸다가 추워 보이는데 그 모습이 귀여워. 안 춥다니까. 나 안 춥다고. 왠 줄 알아? 디어쥬 후드를 입었기 때문이야. <laughs> 근데 이러면 <laughs> 더 팬분들이 신뢰가 없어서.
구매를 안 할 수도 있겠다. 어우, 너무 이렇게 방정을 떨어도 역효과가 난다니까. 아, 코가 시려워. 코는 시려워. 입이 지금 시려워. 입이 지금 추워. 아, 일로 가는 게 맞나? 이쪽이 맞나? 헷갈리네. 안에 회색 구두예요. 안에 회색 구두 로고도 보여줘? 아, 사람들이 날 이상하게 쳐다보고. 아, 이것 봐. 아, 카톡 볼게. 이거 끄고 볼게. 근데 나도 이제 곧 끄긴 해야 돼. 왜냐면 길을 잘 모르거든. 감기 조심하세요. 마스크 써요, 마스크? 나 원래 야외에서 마스크 안 쓰긴 하는데. 마스크 쓸게요. 이제 실내 들어가면 써야지. <gasps> 추워, 추워. 디어쥬 입고 스키장? 스키장은 좀 춥지 않을까? 내가 한번 가볼게. 스키장 갔다 와볼게. 이거 입고. 아, 여러분 스키복 좋은 이쁜 브랜드 추천해주세요. 자, 저는 이제 진짜 종로해야 될 것 같네요. 왜냐면 길을 모르거든요. 빠이빠이. 다들 즐거운 저녁 되시고요. 우리는 9시에 만나요. 바이바이 바이바이야.